제11편 영원한 파라다이스 섬. 2. 영원한 섬의 본질. 너희는 자신이 위치한 별 체계에서조차 관측할 수 있는 물질 우주의 거대함을 조금씩 엿보기 시작했으므로 이렇게 방대하고 광대한 물질 세계와 생명 존재들로 가득한 우주에는 이 모든 창조를 통치하는 우주 통치자의 위엄과 무한함에 걸맞은 적절하고 가치 있는 수도, 즉 본부가 반드시 존재함이 너희에게 명백해질 것이다. 파라다이스의 형태는 사람이 사는 공간 물체들과 다르다. 구체가 아니며 명백한 타원체로서 남북 지름이 동서 지름보다 6분의 1이 길다. 중앙섬은 본질적으로 평평하며 위쪽 표면과 아래쪽 표면 사이의 높이는 동서 지름의 10분의 1에 불과하다. 파라다이스의 정지 상태와 섬 북쪽 끝에서 발생하는 더 강한 포스 에너지의 외압과 관련된 이러한 치수상의 차이는 마스터 유니버스에서 절대적인 방향을 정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 중앙섬은 지리적으로 세 개의 활동 영역으로 나뉘어 있다. 1. 위 파라다이스. 2. 가장자리 파라다이스. 3. 아래 파라다이스. Personality가 활동하는 데 쓰이는 파라다이스 표면을 위쪽이라 하고 그 반대 표면을 아래쪽이라고 한다. 파라다이스의 가장자리는 엄밀하게 퍼스널이 아닌 활동, non-personal 활동을 위해서 마련되어 있다. 삼위일체는 퍼스널 평면, 곧 위의 평면을 지배하며 unqualified 절대는 아래 평면, 곧 impersonal 평면을 지배하는 듯하다. 우리는 도저히 unqualified 절대를 한 분으로서 생각하지 않지만 이 절대의 기능적 공간 실체는 아래 파라다이스에 집중되어 있다고 생각한다. 영원한 섬은 단 하나의 형태로 이루어진 물질, 정지된 체계의 실체로 구성되어 있다. 글자 그대로의 이 파라다이스 물질은 온 우주 전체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공간적 잠재력을 지닌 동질의 조직체이다. 다른 우주들에서는 이 물질을 여러 이름으로 불렀으며 네바돈의 멜기세덱들은 오래전에 이를 절대원소라 명명했다. 이 파라다이스의 근원 물질은 죽지도 살아있지도 않다. 첫째 근원 중심의 최초 비영적 표현이다. 이것이 파라다이스이며 파라다이스는 복제물이 없다. 우리가 보기에 첫째 근원 중심은 무한의 한계로부터 스스로를 해방시키는 기법의 일부로서 심지어 시공간 속 창조까지 가능하게 하는 수단으로 우주적 실체에 대한 모든 절대적 잠재력을 파라다이스에 집중시킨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온 우주가 시공간적 특성을 갖는다고 해서 파라다이스 역시 시공간의 제한을 받는 것은 아니다. 파라다이스는 시간에 구속되지 않으며 공간 속 특정 위치를 차지하지 않는다. 대체로 겉보기에는 공간이 아래 파라다이스 바로 밑에서 비롯된다. 시간은 위 파라다이스 바로 위에서 비롯되는 듯하다. 너희가 이해하는 시간은 파라다이스 존재의 특성이 아니지만 중앙섬의 시민들은 사건들의 비시간적 순서를 충분히 인식하고 있다.
활동은 파라다이스에 본래 내재한 것이 아니라 의지에 의해 이루어진다. 그러나 거리 개념, 심지어 절대 거리조차 파라다이스에서 상대적 위치를 나타내는 데 적용될 수 있으므로 큰 의미를 가진다. 파라다이스는 공간적 성질을 갖지 않는다. 그 영역은 절대적이며 필사자의 마인드를 넘어서는 여러 방식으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